선수 입장.
패스 죽였어.
경기 시작합니다.
Nice 킥!
Ladies and gentlemen, match has just started.
수비 벌려. Nice 수비.
죄송합니다.
수비 수비.
올라가.
Nice.
Nice 킥!
잘 죄송합니다.
좋아 좋아.
좋아.
말 시키지 마라.
홈팀,
못 돌게 해.
홈팀 공격권 지속합니다.
아주 좋아. 돌아와 돌아와.
잘했어.
그렇지, 그렇게. 자, Nice saving.
아, 아까워요.
죄송합니다.
힘있게 해, 힘있게.
간다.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잘했어. 잘 쳤어.
아깝다. 아, 미안합니다.
좋아 좋아. 패스 good.
간다.
좋아. 수비 벌려.
Nice 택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Assist. 홈팀
아, 잘 찼는데.
넘버 11
벌려.
미드필더.
바로 그거 잘 찼는데.
바로 그거 아깝다.
커버해줘. Nice.
달려요.
그래, 바로 그거야.
Nice saving. Nice.
아, 죄송합니다.
왜 패스 안 해?
잘했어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Assist.
죄송합니다.
패스 감사. 잘 쳤어.
아, 죄송합니다.
Away team. Number 12.
못 돌게 해.
Midfielder.
미안합니다.
좋아, 좋아. 똑바로 줘.
잘 쳤는데.
미안합니다.
아, 잘 찼는데.
Nice kick. 전환, 수비 전환.
올레!
홈팀.
달려!
Number 4.
수비 전환.
Deffielder.
좋아.
후후! Nice kick!
홈팀. Number 4.
간다.
돌아와, 돌아와.
Deffielder.
아, 미안합니다.
수비 좋아. 좋아.
달려요.
죄송합니다.
골패스.
킥 좋아.
간다.
그렇지. 그거 하지 말라니까. 그렇지, 그렇게. 패스 좀 해. 좋아. 커버. Nice. 벌려, 벌려. Nice cut.
좋아.
Nice block.
좋아. 죽고 싶냐?
홈팀. 코너킥 찬스를 얻습니다. Away team. Number 4.
패스 죽였어.
올레!
좋아, 좋아.
Deffielder.
좋아.
양팀 동점 상황에서 전반전 종료됩니다.
Nice kick.
후반전 경기 시작합니다.
Nice 킥!
Ladies and gentlemen, second half has just begun.
아주 좋아. 아, 잘한다.
홈팀. Number 12.
수비, 수비.
그렇지!
죄송합니다.
Deffielder.
Nice 패스.
홈팀. Number 11. Midfielder.
아주 좋아. Nice cut. 그렇지, 그렇게.
잘 쳤어. 말 시키지 마라.
아, 잘 쳤어. 아, 아깝다.
Number 7.
못 돌게 해.
죄송합니다.
좋아.
아, 미안합니다.
올레!
아, 잘 찼는데.
그렇지.
죄송합니다.
잘 쳤어.
죄송합니다. 간다.
발 좀 줘라. 아, 좋아.
달려.
움직여, 많이 움직여.
아, 미안합니다.
그렇지. 돌아와, 돌아와.
달려요.
왜 패스 안 해?
아, 죄송합니다.
그렇지.
홈팀 throw-in.
Nice cut.
Nice 킥.
Away team number 9.
Nice 수비.
공 돌려. 올라가.
Deffielder.
패스 good.
아, 잘 쳤어.
좋아. 때려.
좋아.
Assist.
Nice 킥. 패스 좋았어.
Away team number 9.
그렇지.
Deep fielder.
좋아. 좀
Nice 킥.
아주 좋아.
패스 좋았어.
좋아.
좋아.
간다.
수비 좋아. 벌려서 받아.
들어가.
아, 죄송합니다.
잘했어.
Nice.
들어가. 죄송합니다. Nice 킥.
자, 신경 쓸 거 없어.
그렇지.
Away team number 7.
Nice 킥. 좋아. 잘했어. Nice 패스.
홈팀 away team number 4.
잘했어. 패스 죽였어.
Deep fielder.
Nice, nice.
홈팀
좋아.
코너킥 찬스. Away team number 9.
그냥 제껴.
Deep fielder.
자, 신경 쓸 거 없어.
아,
잘 쳤어.
홈팀
아, 미안합니다.
공격권 지속합니다. Away team number 9. Deep fielder.
잘하셨어요.
Assist.
잘했어. 잘했어. 잘 쳤어.
홈팀
아, 미안합니다.
잊어버려.
number 4. Deep fielder.
달려! 달려!
경기 종료되었습니다. 어웨이 팀 승점 3점을 획득했습니다.
Man of the